자, 안녕하십니까. 자, 제가 뒷좌석에 이제 앉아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차량은 현대 플래그십 세단이었던 에쿠스 제이에스 삼오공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조금 센스가 있으신 구독자님들께서는 아마 알아차리셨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맞습니다. 이 차량은 제가 몇 달 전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던 차량인데요. 여수에 사시는, 어, 우리 구독자님, 우리 여수 구독자님께서, 아, 목포죠? 목포에 사시는 우리 구독자님께서, 어, 차를 구입을 하셨습니다. 그 당시 제가 탁송으로 이렇게 보내드렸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잘 타시다가 이 차량이 연비가 조금 좋지 못한 관계로 제가 다시 이거보다 연비가 조금 좋은 차량으로 바꿔드렸었는데요. 에스엠 세븐으로 대차를 해 가시고 제가 다시 이 차량을 받아서 여러분들께 지금 소개를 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요. 이 보시는 것처럼 상당한 옵션이 마련이 되어 있는 이런 차량입니다. 뭐 뒷좌석 모니터를 비롯해서 뒷좌석에 이렇게 적용된 열선과 통풍 시트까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죠. 자, 오디오 컨트롤과 에어컨까지도 뒤에서 모두 여기 있는 스위치로 이렇게 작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손대리님이 이제 운전을 하고 있는데요. 뭐 상당히 조용한 정숙한 그러면서도 부드러운 이런 대형 세단의 특징을 잘 고스란히 이렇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뭐 측면 커튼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물론 수동으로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뒷좌석, 음, 요 냉장고 있는 부분, 요 냉장고 그리고, 음, 공기청정기 등이 다 장치가 되어 있는데, 이쪽 커튼 같은 경우에는 전동식으로 조절이 됩니다. 부드럽고 안락한 가운데, 어, 이 차량의 상태가 워낙 좋기 때문에 이 목포에 지금 사시는 이 구독자님께서 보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차 상태만큼은 정말 이백만 원대에서 정말 누릴 수 없는 이런 상태를 가진 만큼 이 구독자님께서도 이 차 자체의 상태는 인정하실 만큼 이렇게 칭찬을 아끼지 않으셨는데요. 자, 현재 이 차량의 매입가를 제가 오픈을 하겠습니다. 뭐 구독자님이 보고 계신데 제가 거짓말을 할 수도 없거니와 그런 건 또 제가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정확히 이 차량을 백팔십만 원에 매입을 해 드렸고요. 현재 이백사십만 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백팔십만 원에 매입을 해서 이백사십만 원에 여러분들께 드린다면 육십만 원이라는 이익금이 발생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아니죠. 상사 앞으로 또 들어왔기 때문에 상사 앞으로 이전을 한번 해야 되고, 또 매장비라든지 이런 주차비, 그리고, 어, 엄연히 합법적인 사업장인 만큼 세금도 내야 되, 될 테지요. 자, 거기서 이 상품 비용과 상사 앞으로 이전해야 되는 비용, 그리고 매장비 등을 제외하면 아마 이백사십만 원에 제가 판매를 하더라도 이익금은 이십만 원 전후로 생각이 됩니다. 성능 점검까지도 모두, 모두 이렇게 맞춰 놓은 상태이고요. 이 에쿠스의 상태는 뭐 워낙 좋기 때문에 우리 목포 구독자님이 타시면서도 관리를 또 잘 해 주셨습니다. 자, 이 구독, 목포의 구독자님 한 번 더 인사를, 감사하다라는 인사를 이 영상을 빌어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자, 이 에쿠스의 외관과 실내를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쿠스 이천사 년식 제이에스 삼오공 브이아이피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들어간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앞모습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헤드램프가 연식에 비해서 제가 아마 그때 복원을 해서 우리 목포 구독자님께 드렸기 때문에 어, 이 좋은 수준의 이런 헤드램프 잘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뭐 펜더, 펜더 상태도 뭐 별다른 기스 없이 깨끗하고요. 타이어도 어, 상당히 좋았었는데요. 그대로 좋은 상태를 자, 이렇게 잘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조수석 도어를 지나서 자, 뒷도어, 뒷펜더까지 이렇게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뒷타이어 역시도 앞타이어와 마찬가지로 이삼오 오오 십칠의 사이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순정 사이즈고 물론 순정 휠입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자랑하는 좋은 상태를 잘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연식이 있는 만큼 뭐 조금의 이런 생활 스크래치 등은 없을 수가 없겠죠. 하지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전반적으로 자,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 역시도 상당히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자, 실내도 한번 소개를 해 드려야 되겠죠. 자, 에쿠스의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메모리 시트를 비롯해서 자, 풀옵션 차량인 만큼 뭐 상당한 이런 기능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도 상당히 좋은 편이죠. 이 핸들 같은 경우 제가 목포 이 구독자님께 드릴 때 핸들도 라이트 복원과 같이 이렇게 해드렸기 때문에 자, 핸들도 뭐 새거 같은 이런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주행거리는 이십이만 천오백 킬로미터를 달려주고 있고요. 자, 순정 에이브이 시스템. 자, 뭐 라디오를 한번 켜볼까요?
공오사 육이사 삼천일 번 시공 대우건.
잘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음, 뒷좌석 에어컨을 켜고 끌 수 있는 또 스위치가 마련되어 있고, 그 다음에 서스펜션 감쇄력을 조절할 수 있는 이 스포츠 이씨에스 버튼이 이쪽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리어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음, 앞좌석은 통풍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뒷좌석만 통풍을 지원하고 대신 열선 시트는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 버튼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커튼을, 커튼을 올리고 내릴 수 있는 버튼인데요. 한번 눌러볼까요? 이런 식으로 커튼을 올리고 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 에쿠스에서 볼 수 있는, 어, 신기한 옵션이 하나 있죠. 요 룸미러를 이곳에 이 스위치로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 모두 전동식으로 이렇게 움직여 줍니다. 위아래 다 되고요. 자, 에쿠스의 뒷좌석입니다. 자, 잠시 앉아서 간략하게, 뭐, 아마 보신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못 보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제 영상을 찾아보시면 이 차의 리뷰가 나온 것이 있습니다. 자, 이쪽에 이 도어에 마련된 스위치가 있죠. 의자 모양으로 이렇게 마련된 스위치는 자, 이 시트를 눕힐 수 있는 버튼입니다. 지금 시트가 누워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끝이고 다시 뒤로 물러나게 되죠. 아까 말씀드린 이 순정 모니터고요. 순정 모니터의 각도 조절은 여기 있는 스위치로 엠티알이라는 버튼으로 이용해서 이렇게 각도 조절을 자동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열선과 통풍 시트 각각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있는 스위치는 이 앞 시트를 움직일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 이렇게 움직여지죠. 자, 아주 작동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자, 다시 원위치. 자, 이렇게 원위치를 시킬 수가 있고요. 자, 또 하나 이쪽에 walk-in 스위치가 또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운전석에서 편하게 이 시트 등을 이렇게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은근히 편한 옵션입니다. 이 옵션이. 자, 뭐 에쿠스의 뭐 실내는, 실내 소개는 여기서 짧게 마치기로 하고요. 그럼 매장에 복귀하면서 제가 대충 느낀 점을, 느껴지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장으로 복귀하겠습니다. 자, 현재는 제가 우리 손대리에게 운전대를 받아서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음, 외관과 이 실내, 어, 이런 것들을 소개를 대충 해 드렸는데요. 자, 복귀하는 길에는 제가 직접 운전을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자, 좀 더 정확한 이 차량의 리뷰가 궁금하신 분은 아마 제가 위에 링크로, 어, 달아드리겠습니다. 그 영상을 보시면 이 차량의 좀 더 자세한 그런, 어, 영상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현재 이 차량이 확실히, 어, 예전처럼 이런 좋은 컨디션을 잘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이 이백만 원대라는 가격을 놓고 봤을 때 이만큼 만족감을 주는 차는 아마 거의 없으리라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대형 세단을 타게 되면 음, 확실히 이런 편안함에서 장점이 부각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일반 차에서는 느낄 수 없는 이런 편안함과 안락함 등이 이 대형 세단을 타게 되면 누구나 이렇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가격이 또 비싼 것도 아니고, 음, 정말 이런 저렴한 가격에 이런 상태, 뭐 컨디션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모두 뭐 아주 백 퍼센트 완벽하다라고 제가 말씀은 드리기 힘들겠죠. 물론 차 나이도 있고, 하지만 그 이백만 원 그 이상의 버금가는 상태를 보여주는 만큼 편안함과 이런 천천히 이렇게 뭐 드라이브를 즐기실 때 정말 이만큼 좋은 차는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현재 저희 카카오모터스에서 많은 차량들이 이렇게 입고가 되고 있는데요. 하나씩 하나씩, 날씨는 춥지만 여러분들께 보다 좋은 차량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차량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차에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